과학실 테이블 위에 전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멀티탭을 꽂아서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줄에 걸려 넘어지거나 걸려서 엎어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실험에서는 선생님의 허락 없이 절대로 자리를 이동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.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이 코드를 꽂으면 삐 하는 소리가 날 거예요. 네, 이렇게 삐 소리가 들어오면 전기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켜지면서 이제 판에 열이 들어오게 됩니다. 네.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어요. 징 하는 소리가 들어오면서 이제 열이 가열되고 있고 금방 아주 열이 뜨거워져요. 빨갛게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주의할 점은 열판에 절대 손을 갖다 대지 않습니다. 열판에 절대 손을 갖다 대지 않습니다. 네, 두 번째는 열판을 이동시키지 않습니다. 이해되셨죠? 열판을 이동시키지 않고 선생님이 고정해 놓은 그 장소에 그대로 놓고 씁니다. 이렇게 뜨거운 열을 받은 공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그 비눗방울의 움직임을 통해서 살펴볼 거고요. 실험이 모두 끝나면 다시 정지 버튼을 눌러서 끄게 되는데요. 이 버튼을 누른 뒤에도 절대 열판을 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. 열판을 절대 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. 여기 보면 지금 잔류열이라고 깜빡깜빡하는 모습이 보이나요? 여기 깜빡깜빡하고 있는 건 열이 남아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절대 열판에 손을 올린다든지 이 인덕션 기구를 옮긴다든지 그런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돼요. 자, 그러면 마지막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마지막 주의사항은 이렇게 비눗방울 액에다가 비눗방울을 묻혀서 이 인덕션 위로 비눗방울이 지나가게 할 거예요. 지나가게 할 건데 일반적으로 비눗방울을 불면 비눗방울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쭉 날아가다가 떨어지죠. 그런데 과연 열이 데워진 그 지역을 어떻게 지나가게 될까? 비눗방울이 어떻게 지나게 될까? 이제 그거를 관찰하시는 게 오늘 실험의 핵심입니다. 네. 그런데 주의할 사항은 뭐냐면 우리가 이거를 손으로 뿌리면 방향 없이 흩어지기 때문에 입으로 후 불어서 이 앞을 통과하게 할 거거든요. 그때 이 비눗방울 용액을 들이마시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숨을 쉬고 나서 후 불어야지 입에 갖다 대고 하면 안 되겠죠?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네, 그러면 우리 오늘 실험 즐겁게 한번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